요즘 제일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이죠? 코로나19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는 우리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문제입니다. 그나마 우리 대한민국은 방역 처리를 잘해서 일상생활이 어느 정도 돌아왔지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더 심각하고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다가 가슴 뭉클한 내용이 있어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팔레스타인의 한 청년이 2층 자기 집에서 난간에 앉아서 계속 밖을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이 직장이 없나? 무료한가? 건강이 안 좋은가? 여러 가지 사람들이 생각하면서 허무하게 시간을 보내는가 싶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 지하드 알스와이트라는 이 청년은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73세의 노모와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노모는 백혈병을 앓고 계신데 코로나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백혈병 환자에게는 이 작은 병도 치명적입니다. 어머니와 함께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사실을 이 청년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2층 그 방 난간에 앉아서 병원에 있는 어머니를 계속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청년의 마음이 어떨지, 또 어머니의 마음은 또 어떨지요. 저는 근본에 언택트 대신방을 전 성도들 줌을 깔아놓고 하면서 이 대신방을 통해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낱낱이 일일이 다 읽고 또 읽고 기도해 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가장 많은 기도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네, 가족 건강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건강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은 이 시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하여튼 여러분, 여러분의 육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 마음의 건강, 영적인 건강, 가정의 건강, 기업의 건강, 재정의 건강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영육이 강건한 성도요, 여러분 시청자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어떤 병마가 올지라도 넉넉하게 이기게 하옵소서. 주여, 주님의 보혈로 우리 가족을 항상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여, 항상 부모님께 순종하고 효도하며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3장 22절과 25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주여, 기가 막힌 사연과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도울 수 없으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적당한 은혜, 합당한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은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 글자와 글로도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화와 재앙, 전염병이 원수같이 달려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화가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한다 하셨나이다. 천사들을 명령하사 내가 가는 길 지켜주신다 하셨으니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잘 됩니다. 계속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